네, 새롭게 출발하는 SBS D 포럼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귀빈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문희상 국회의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포용력과 균형 감각을 갖춘 육선 국회의원으로 20대 국회 후반기 국회의장에 선출된 문희상 국회의장은 취임 일성으로 협치를 강조했습니다. 오늘 SBS D 포럼 현장에는 문희상 국회의장 외에도 많은 귀빈들이 참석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김병준 비대위원장, 방송통신위원회 이효성 위원장, 그리고 윤영찬 대통령 비서실 국민소통수석을 비롯한 많은 귀빈들이 이곳 DDP에서 SBS D 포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희상 국회의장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장 문희상입니다. 푸르른 가을 하늘처럼 눈부시게 아름다운 식장입니다. SBS D포럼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포럼을 준비해 주신 SBS 박정훈 대표이사님을 비롯한 SDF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연구 발표를 맡아준 국내외 전문가 여러분과 내외 귀빈들을 비롯한 모든 분께 반가움의 인사를 전합니다. SDF 2018의 주제는 새로운 상식, 개인이 바꾸는 세상입니다. 주제를 접하고 2016년 혹한의 겨울 광장을 가득 채웠던 촛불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사회적 불합리와 부조리에 대한 직접 민주주의의 부상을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적 흐름은 한반도의 평화와 더불어 촛불 정신이 한 측을 담당합니다. 헌법적 절차에 따라 이루어진 촛불혁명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성숙도를 전 세계에 보여준 대사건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국가와 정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했다는 과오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10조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개인의 각자 도생이 점점 강화되는 시대라면 과연 국가와 정치가 제대로 작동하는 것인지 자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번 주제를 앞에 두고 국회의장으로서 숙연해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참석자 여러분, 우리의 헌법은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명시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국민은 SNS와 동영상 채널, 거리의 광장 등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목소리를 내면서 공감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개인이 바꾸는 세상이 새로운 상식으로 자리 잡는 시대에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것은 국민 주권이라는 헌법의 가치를 일깨우는 일이기도 합니다. 민주주의를 향한 올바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4차 산업혁명의 물결 속에서 인터넷의 발달, 인공지능의 진화가 빛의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개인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통로는 더욱 다양해질 것입니다. 모두가 가치 있고 중요한 일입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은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와 국민의 명령을 받들 공복, 말 그대로 머슴을 뽑는 일입니다. 세상은 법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변화해 갑니다. 국회가 늘 비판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가장 강력한 개혁 주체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주인의식을 갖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세상을 바꿔나갈 의회 구성원을 선출하는 일이 첫걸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개인의 투표는 생각보다 훨씬 더 힘이 세기 때문입니다. 지금 국회는 선거제도 개혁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에서 선거는 국민의 의사를 가장 가깝게 반영할 수 있도록 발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행 선거제도에서는 표심을 왜곡하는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로잡는 일은 국회의 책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은 투표를 하고 국회는 선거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권력으로 의회와 정치를 변화시키고 세상을 바꿔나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회는 국민을 따를 것입니다. 아무쪼록 새로워진 SBS D 포럼이 의회와 정부, 국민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